안녕하세요. 힘라윤TV의 라윤이에요. 오늘은 아까 전에 저 인형을 그러니까 피규어를 뽑았었거든요. 피규어를 볼 건데요. 제가 미리 뜯어놓은 게 있어요. 궁금해서 봉야들. 잠시만요. 봉야들. 한번 뽑아볼게요. 우와야! 아까 얘가 나왔어요. 하고 있는 얘를 뭘 이렇게 맛있게 먹었냐고요? 찰떡맛이요. 고양이. 고양이 좋아하시죠? 어때요? 뒤에 한자가 써있는 것 같아요. 자, 짜자자자. 아, 내 손! 이제 끝입니다. 안녕! 끝난 줄 알았지? 안 끝났어요, 아직. 잠시만요. 아, 어디? 아, 잠시만요. 짜잔. 이거 하나냐고요? 많이 나왔어요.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요, 아직. 배불러. <laughs> 잠시만요. 이게 맞나? 아, 됐어요, 됐어요. 고양이, 다시 한자. 그 다음 뭐야? 하이야! 이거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막 테이프가 떼지거든요. 이거를 같이 떼주면 됐어요. 잠시만요. 꺼냈어요. 뭐? 뜯을게요.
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거 까질 것 같은데요. 세 번만 한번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? 아야! 잠시만요. 아, 또. 고맙습니다. 이빨이 힘이 아주 세네요. 잠시만요. <laughs> 문제가 생겼는데요. 아! 구독, 좋아요를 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아, 구독, 좋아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거는 하이야! 제 고양이가 나왔고요. 또 고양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자, 마지막 장말루피도 있어요. 장말루피는 뜯기 쉬워요. 까비야! 여러분, 그 점프 먹어보셨나요? 아, 전 점프 먹어봤어요. 중복 아니고 뭐야 왜요? 뭐지? 천질부정? 천질부정인가 본데요? 하이야! 이렇게 다 모아봤습니다. 그럼 안녕. 끄는 줄 알았지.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. 이 부분으로 뜯으래요. 아, 하이야. 아, 잘 안 떼져요.
과연 뭐가 나왔을지. 와, 와, 이거, 와, 으아짜! 으아짜! 컵케이크가 나왔어요. 부들부들 인형인데요. 이것도 뽑았고, 이제 딱 하나 남았어요. 아, 뜯어볼게요. 아, 테이프. 으아! 사고 났다, 사고 났어, 사고 났어. 잠시만요. 사고가 났어요. 고양이들도 다 떨어지고. 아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잠시만요. 얘가 나왔어요. 얘 나왔어요, 얘. 이대로 다 뽑아봤습니다. 자, 처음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 잠만 루피, 그 다음 고양이, 또 고양이, 세 번째 얼굴을 이렇게 당기고 있는 애고, 그 다음에 얘 왜 이렇게 안 나? 그 다음에 컵케이크, 맛있는 냄새 나. 세 번째 아니 귀염둥이라야. 아무튼 인형을 공개해봤어요. 그래서 오늘은 끝이에요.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안녕 계세요.
안녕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이게 뭐야?
방금 전에 보여준 게 오드투토 코코아예요. 얘도 인사할 게 있는데 안녕. 잠시만요. 안녕.